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비트플래닛을 말씀드립니다. 자, 여러분 지금 이제 물론 조정 과정을 거쳐가고 있지만 가장 중요한 핵심은 과거에 일본의 메타플래닛과의 차이점과 그리고 현 국면이 어떤 위치냐, 이걸 파악하는 것이 가장 급선무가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자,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볼 테니까 한번 잘 경청을 해 주시고요. 그리고 영상의 끄트머리에는 잭팟주도 하나 말씀을 드리니까요. 곁들여서 요 종목도 공략을 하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비트플래닛 먼저 말씀을 드리는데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성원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뭐 말씀은 드리겠지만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계속 제가 실시간 정보와 사인을 드릴 거예요. 이걸 병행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비트플래닛 입장, 네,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텔레그램 방에 초대해드려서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갈 거예요. 아시겠죠? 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문자를 주세요. 자, 지금 여러분들이 꽤 실망하실 수가 있는 국면이죠. 뭐 메타플래닛 같은 경우 엄청 올랐다고 하는데 비트코인 그리고 최근에 매수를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반전이 안 나오고 이런 흐름을 보이고 있어서 굉장히 답답하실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근데 지금 여러분 어, 이거를 그 단기적으로 보고 생각하시면은 참 이 매매가 참 어려울, 어려울 수 있어요, 여러분. 지금 아시아 스트래티지 파트너스, 자, 이쪽에서는 말이죠. 아, 제가 볼 때는 긴 안목을 보고 지금 현재 들어온 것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는데, 음, 이 아시아 스트래티지 파트너스는요, 이 메타플래닛 건과 연관지어서 이제 생각을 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 음, 메타플래닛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사 년부터 비트코인을 꾸준하게 늘려오기 시작했고요. 자, 그러면서 이제 주가가 폭등한 거예요, 여러분. 자, 여기 다음 기사에서도 보시다시피 이런 건에 대한 소개가 과거에 좀 많이 나왔었죠. 자, 그러면 이 메타플래닛의 주가 흐름이 어떻게 전개가 됐느냐를 보는 것은 굉장히 유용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이제 매수를 해가지고, 그러니까 요, 요때죠. 요때부터 해가지고 결국 이제 어떤 흐름으로 전개가 됐냐면은요. 잘 보세요. 물론 비트코인 시세하고 연관이 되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쭉 올려서 시세를 일 차적으로 한번 냈다가 그 다음에 이제 조정이 들어왔어요. 조정이 어느 정도 들어왔는데 그랬다가 이제 진짜 불꽃 랠리를 펼쳐나간 거죠. 자, 그러면 지금 현재 그 에스지에이, 그러니까 지금 그 비트플래닛이죠. 비트플래닛 입장에서는요, 이런 과정에 지금 현재 진행 상황일 수도 있고, 뭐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뭐 이런 과정의 진행 과정일 수도 있습니다. 그죠? 예, 그렇게 볼 수도 있는데 저는 일단 비트플래닛이 이런 시세를 한번 냈기 때문에, 그죠? 지금은 이 국면이라고 보여져요. 이 국면이라고 보여집니다. 이 국면을 근데 자세히 보시면 어, 사실 그 아쉽게도 이 가격선에서 이 가격선까지 한 절반 토막 정도, 어, 그런 정도의 조정을 거친 이후에 그 다음에 또 신랠리를 냈단 말이에요. 그죠? 네. 여기서부터 진짜 그 불꽃 랠리를 펼쳐나갔다. 자, 그거를 생각을 한다고 한다면 지금 현재 자, 비트플래닛 에스지에이, 과거 에스지에이 같은 경우도 시세를 일단 쭉 냈다가 조정 과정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과정의 타임하고 비슷하다는 거죠. 근데 지금 현재 보면은 사천 원서부터 이천 원까지 거의 절반 토막이 났죠. 절반 토막이 났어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은 대개 뭐 요런 자리 정도는 진짜 바닥이 될 개연성이 높고, 그리고 난 뒤에 랠리할 가능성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지 않느냐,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큰 파동으로 보면 일 차 상승, 조정, 이 차 상승, 이런 식으로 이제 전개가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죠? 자, 지금은 우리가 그런 시각으로 좀 봐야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 비트코인 시세하고 상당히 같이 연관지어서 이제 움직일 것이다. 이 부분은 우리가 어느 정도 감을 잡고 있죠. 예. 지금 뭐 여러분 아시겠지만 최근에 좀 흔들리죠. 예, 비트코인 시세입니다만은 흔들리는 모습이지만 이런 조정 거치고 다시 이제 랠리를 하면 아까 말씀드린 긍정적인 흐름이 나타날 개연성이 좀 높은 겁니다. 그죠? 네, 그렇게 좀 봐야 하지 않느냐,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어, 따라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거예요. 쭉 치고 올라갔다가 조정받고 진짜 랠리가 남아있을 수 있다. 어, 메타플래닛 같은 경우 그런 식으로 전개가 됐다. 그죠? 네, 이 부분을 좀 감안을 하셔야 될 것으로 보여지고, 지금 현재 주가의 위치는 뭐 요런 자리라든가 요런 자리 근처에는 오지 않았느냐. 뭐 요 정도 국면, 그죠?
그렇게 봐야 되지 않나 싶은 겁니다. 네, 물론 이제 비트코인 시세라든가 그리고 비트콜, 비트플래닛을 둘러싼 재료가 이제 뭐가 나올지 지금 뭐 정관 변경이라든지 다 해놨으니까 갑자기 이제 튀어나오면 그것이 반발의 모멘텀으로 작용이 될 거란 말이에요. 이런 것들에 대한 실시간 정보를 보면서 제가 또 중요 사인이나 정보를 바로 드릴 거예요. 예, 여러분들이 비트플래닛이라고 꼭 문자를 주시면 제가 그 건과 관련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문자 꼭 주시는 게 중요하겠죠. 무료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도 좋습니다. 비트플레인 입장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해드려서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갈 겁니다. 문자를 꼭 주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그 잭팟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죠? 지금 말씀을 드릴 테니까 여, 이거는 한번 대박 내보세요. 네. 네, 잭팟주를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잭팟주 하면은요, 여러분, 어, 뭐 일, 이십 퍼센트 정도 우리가 수익을 먹으려고 잭팟주를 말씀드리는 건 아니죠. 네, 일 내지 이십 퍼센트 가지고는 우리는 만족할 수 없습니다. 잭팟주라 하면은 뭐 일단 백 퍼센트 정도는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종목이 바로 잭팟주가 되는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잭팟주를 말씀을 드릴 건데, 게다가 리스크가 없는 생바닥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급등을 한 종목들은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여러분. 어, 미리 바닥권에서 잡을 수 있는 종목을 추천하는 것이 맞지, 이미 크게 올라서 급등해서 리스크가 큰 종목은 추천할 가치가 없다고 저는 봅니다. 네, 그래서 요 잭팟주를 말씀을 드리는데요. 섹터는 역시 전기전자 쪽입니다. 이 아이티 쪽이 역시 그 신기술이 많죠. 신기술이 많습니다. 신기술 갖고 있는 종목들이 많아요. 시장을 리드하는 거는 역시 최종적으로는 항상 아이티 쪽이에요. 그래서 이 아이티 쪽에서 한번 선택을 해봤고요. 가격대는 이만 원 내지 사만 원 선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정도 가격대는 재무 실적을 겸비했다는 징표죠. 네, 이 정도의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는 종목들이 재무나 실적이 아주 안 좋은 기업들은 없다는 얘기예요. 그죠? 네, 저가주보다도 확실하게 재무 실적을 겸비한 쪽으로 제가 추천을 드릴 거고요. 시총은 이천오백억에서 한 오천억 정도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시총은 적정하죠. 네, 이 정도라면 적정하지 않나. 너무 낮지도 높지도 않은 정도. 투자 기간은 일 내지 이 개월 선 정도로만 봤어요. 네, 길게 잡진 않습니다. 그러나 뭐 초단타 매매를 하라고 제가 드리는 종목은 아닙니다. 투자 기간은 이 정도로 잡고요. 자, 일단 여러분들이 그럼 주봉 차트, 월봉 차트는 어떻게 생겼나 좀 알아볼 필요가 있어요. 네, 주봉 차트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느끼시는 바 뭐 없습니까? 일봉도 아니고 주봉인데도 쓰리 바닥을 만들고 있죠. 여기서 탁 튀어나가면 큰 시세 낼 수 있는, 네, 그런 주봉 차트 모양을 벌써 보여주고 있는 거 보면 우리가 어느 정도 감잡을 수 있죠. 여러분, 큰 시세가 가능하다는 걸 감잡을 수 있고요. 월봉 차트로 한번 보시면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월봉 차트로도 보면은 불기둥이 생바닥에서 두 번 정도 나타났단 말이에요. 네. 아주 긴 중장기를 보는 월봉에서도 이런 모습을 만들어줬다 이겁니다. 우리가 물론 아주 이런 중장기로 하는 건 아니지만은 월봉이나 주봉에서 벌써 모양이 형성된 걸 보면은 일봉은 어떻겠습니까? 그 분출하는 힘이 굉장히 강할 가능성이 높죠. 그러니까 요 주봉이나 월봉은 앞으로 흐름이 괜찮아질 것이다 라는 사인을 주봉이나 월봉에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미리 그 예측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런 측면에서 제가 주봉과 월봉을 보여드린 거예요, 여러분. 네. 아시겠습니까? 그거 하고요. 음, 그리고 우리가 이제 수급이 뒷받침이 안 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외인 메이저 동향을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외인이 빨간 선이에요. 최근 한 달 동안에 보시면 외인이 선, 선취매해서 초강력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건이 이 빨간 선 그래프에 나타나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 두세 달도 아니고 한 달 동안의 패턴이기 때문에 시작 단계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외인이 강하게 먼저 끌고 나가고 있는 초기 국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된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네, 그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보실 필요가 있겠고, 자, 그리고 어, 외인 메이저 동향까지 봤죠. 그리고 순이익 같은 경우를 우리가 볼 필요가 있어요. 순이익 같은 경우가 어떤 특징이 있나, 영업이익 같은 경우 어떤 특징이 있나, 요거 좀 살펴볼 필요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을 말씀을 드리면 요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기는 조금 흐릿하게 제가 표시를 했습니다만은 작년 영업이익 대비해서 올해 영업이익이 무려 여덟 배 정도 폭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컨센서스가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물론 이제 컨센서스하고 약간의 오차는 있겠지만은 뭐 다섯 배면 어떻고 여덟 배면 어떻겠어요. 그런 정도면 시세가 폭등할 것은 사실 자명한 거죠. 특히 그 순이익 같은 경우는요, 오 년 만에 큰 폭으로 흑자 전환했다는 겁니다. 오 년 만이에요. 적자에서 흑자로 turnaround 됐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이 실적 모멘텀도 대단히 좋다. 이걸 우리가 알 수 있고요. 아이티 섹터가 여러분 PER 배수가 높죠. 뭐 일, 이십 배 가요. 근데 PER 배수가 여섯 배밖에 안 가, 지금. 예. 그만큼 저평가라는 얘기죠. 그리고 금년 알오이, 자기자본 수익률은 오 내지 구십 퍼센트 정도 예상해요. 야, 이거 대단한 겁니다, 여러분. 알오이가 오십 내지 구십 퍼센트면은요, 피비알 배수가 다섯 배 내지 아홉 배까지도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현재 피비알 배수가 삼 배수도 안 돼요.
이런 강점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네. 그거 생각할 필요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순이익이 완전 흑자 반전한 것까지 말씀드렸고, 영업이익 칠, 팔 배 성장 기대, 그죠? 목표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 더블 이상도 갈 수 있겠지만 일단 더블 정도로만 일단 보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제 그럼 재료가 뭐가 있느냐? 일, 이 개월 이후에 이제 초강 재료가 등장이 되는데, 네, 이게 향후 오 년간에 천조도 아니고 몇백억도 아니고 이천조 시장이 개화가 된단 말이에요. 그 건과 관련이 된 이슈가 일 내지 이 개월 후에 터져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 종목은 독자적 기술의 독점적 점유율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관련 시장이 이제 늦어도 연말 내에 나올 거예요. 일, 이 개월 후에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만약에 늦어진다 하더라도 연말에 나올 겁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해당 시장은 연말 연초부터 본격 성장하는 초기 국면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 여러분들이 꼭 놓치지 말아야 되겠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요거는 여러분들 꼭 공략해 보시고요. 여기 나와 있는 바와 같이 그 잭팟주 이렇게 문자를 좀 주시면 돼요. 잭팟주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처음 사는 것부터 중간에 에이에스 그리고 파는 시점까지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할 겁니다. 잭팟주라고 꼭 문자를 주시고 여기서 한번 잭팟 꼭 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